사랑하는 큰은혜교회 가족 여러분, 오늘은 고난주간 두 번째 날 4월 7일 화요일입니다. 누가복음 23장 43절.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초대 문화부 장관을 지낸 이어령 박사님은 오랜 시간 무신론자로 지내다가 딸의 건강을 계기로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어느 날 딸이 시력을 잃을 수 있다는 판정을 받았을 때 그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찬란한 빛과 아름다운 풍경, 생명이 넘쳐나는 이 세상 모든 것을 당신께서 만드시지 않으셨습니까? 그런데 왜 당신의 딸에게 그 빛을 거두려 하십니까? 기적을 내려달라고 기도드리지 않겠나이다. 우리가 살아서 하늘의 별과 지상의 꽃을 보는 것이, 그리고 사람의 가슴에서 사랑을 보는 것이 바로 기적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매일매일 우리는 당신께서 내려주시는 기적 속에서 삽니다. 그러니 기적이 아니라 당신께서 주신 그 기적들을 거두어 가지 마시기를 진실로 기도합니다. 만약 딸이 어제 본 것을 내일 볼 수 있고 오늘 본 내 얼굴을 내일 또 볼 수만 있게 해주신다면 저의 남은 생을 주님께 바치겠나이다. 아주 작은 힘이지만 제가 가진 것이라고는 글을 쓰는 것과 말하는 천한 능력밖에 없사오니 그것이라도 좋으시다면 당신께서 이루시고자 하는 일에 쓰실 수 있도록 바치겠나이다. 골고다 언덕에는 그날 세 개의 십자가가 세워졌습니다. 하나는 예수님의 십자가였으나 다른 두 개는 범죄한 자들의 십자가였습니다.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대속의 십자가이지만 범죄한 자들의 십자가는 마땅히 자신들의 죄로 인해 지게 된 십자가였습니다. 처음에는 두 죄인, 행악자 모두 예수님을 욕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마지막은 극명하게 갈렸습니다. 한 죄인은 끝까지 예수님을 모욕하고 비방했지만, 그러나 다른 한편의 죄인은 예수님을 비방한 자를 꾸짖으며 예수님을 향해 주님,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여 주소서라고 말하였습니다. 처음엔 비슷했지만 마지막은 전혀 달랐습니다. 우리의 이전의 모든 삶이 아무리 죄로 얼룩져 있다고 할지라도 예수님을 향한 진실된 신앙 고백이면 충분합니다. 자신이 죄인임을 고백하고 그리스도를 구원자로 믿는 이에게 우리 주님께서는 놀라운 약속을 하십니다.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우리의 모습도 예수님의 양옆에서 죄값을 치르고 있는 그 죄인들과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는 모두 언젠가 심판을 받으며 죄의 값을 치러야만 합니다. 그러나 너무나 감사하게도 우리는 예수님께 우리의 믿음을 고백할 수 있고 우리의 죄의 용서를 구할 수 있으며 우리 주님은 들으실 준비가 되어 있으십니다. 그 어떤 죄인의 고백이라 할지라도 예수님은 우리들의 부족하고 볼품없는 고백과 회개를 들으시고 죽음에서 생명으로 하나님의 나라 영원한 낙원으로 인도하여 주십니다. 이 모든 은혜가 우리의 의로움이 아닌 오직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 덕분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고백을 듣기를 기다리시며 우리를 사랑하시기를 기뻐하시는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가 사랑하는 성도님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부족한 종 이규호 목사였습니다.